와, 이게 현지에서 차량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렇게 크네요. 여기 렌트를 할 데가 없다 그래서 걸어서 지금 다니고 있는데, 와, 이게 도저히 뭐 걸어서 할 수 있는 데는 아닌 것 같네요. 이 자월도가 아, 연평도보다 훨씬 더 큰 섬이라고 합니다. 저도 듣고 깜짝 놀랐는데, 대신에 땅이 넓어도 인구수 때문에 결국 이 섬이 활성화되지 못한다라는 건데, 주민수가 많지 않아서 연평도가 훨씬 더 큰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이 마을 주민이 말씀하시는데, 와, 이렇게 걸어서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연평도나 백령도는 차를 싣고 갈 수가 없고, 아, 관광지가 그래도 있다 보니까 뭐 렌트카 운영하는 업체가 있는데, 자월도 이런 곳은 어, 이 전문 관광지가 아닌 거죠. 뭐 낚시하는 사람들이나 어, 간간히 이제 들어오는 곳인데, 더군다나 여기는 또 차도선이 있습니다. 차를 싣고 들어올 수가 있고, 요금도 뭐 그렇게 어, 비싼 것 같지는 않으니까요. 렌트카를 따로 운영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그러겠네요. 아, 이게 현지에 가서 렌트카를 빌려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참 어이없는 생각을 또 하게 됐네요. 지금 저기 앞이 큰 도로인데 일단 저기까지 걸어가서 어, 차가 오면 좀 얻어 타든지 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야, 이게 뭐 진짜 아무도 없는 섬에서 아, 참 또 황당한 일을 어, 하게 되네요. 다행히 차를 태워주셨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아, 네. 여기는 따로 렌트카나 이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런 건 없습니다.
아, 네. 여기 현재 있는 주유소까지 가시는 차인데, 와, 걸어서 이렇게 많이 갔어야 했습니다. 아. 네, 자월 주유소 차량인데 태워주셔가지고 다행히 아, 여기까지 편하게 왔습니다. 아, 너무 감사하네요. 네, 아, 자, 여기가 그래도 식당과 커피숍이 있다고 하니까 일단 밥을 좀, 네, 해결을 해야겠습니다. 네, 자월도 장골 식당인데 다행히 문 연 곳이 있어서 아, 식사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생선구이 백반인데 정말 엄청나죠? 반찬이 와, 몇 개인지 모르겠습니다. 생선구이 백반. 네, 고맙습니다. 자, 정말 섬에 맛있는 아, 반찬들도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장골 식당입니다. 자월도의 장골 해수욕장 바로 옆에 있는 아, 이 장골 식당인데요. 정말 아, 섬에 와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아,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뭐 가격도 비싸지 않은데 생선 백반이 만 오천 원 정도였는데, 아, 정말 섬에 와서 네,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또 예, 먹게 됩니다. 아, 참 기분 좋아지는 어, 식사였는데요. 여러분들 자월도에 오시면 꼭 장골 식당 한번 들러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행히도 아까 뵀던 아, 우리 마을버스 기사님을 다시 뵈가지고 지금 이 다른 곳으로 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그래도 쓰레기가 좀 많이 떠밀려 오는데, 아, 이렇게 또 마을버스가 다니고 있어서 너무 다행입니다. 너무 감사하네요. 아. 네, 또 다른 주민분께서 태워주셔서 <laughs> 지금 아, 차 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거리를 와, 걸어오려고 했으면 엄청난 거리인데요. <laughs> 못 올 뻔했습니다.
경사 경 고가 있어.
그죠? 와, 야, 지금 네, 주민분이신데 친절하게 또 태워주셔서 다행히 잘 네, 가고 있습니다. 와, <laughs> 이걸 걸어서 와, 와, 아, 여기가 천문대인가 보죠?
아, 꼭대기.
아, 와, 이 걸어와서 못 올 뻔했네요, 진짜. <laughs> 네, 우리 친절한 주민분께서 이렇게 또 태워주셔서 너무 다행입니다. 와, 이렇게 또 가기는 가네요. <laughs> 네, 이렇게 또 와, 차를 태우셔가지고 와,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걸 걸어서 야, 어떻게 갈 생각을 했을까요? 와, 진짜 너무 감사하네요. 자, 이렇게 타고 와도 여기 지금 아, 하나를 더 고개를 넘어야 됩니다. 와, 지금 이쪽을 <laughs> 아, 여기를 걸어서 가라고 했으니 와. 네, 아, 이게 차를 몇 번이나 얻어 타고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요. 여기는 자월도 진모래 해변입니다. 그런데 와, 이게 길이 보통 <laughs> 길이 아닌 게 앞에 이렇게 내리막으로 지금 경사가 진 곳입니다. 여기까지 또 내려갔다가 와, 다시 이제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차가 있었으면 정말 쉽게 다닐 수 있었을 텐데 참 아쉽네요. 와, 이게 또 이렇게 아, 렌트를 하지 않는 섬에서 아, 경험하게 되는 아, 일인데 그래도 참 아, 나 <laughs> 어디로 내려가야 될까요? 이쪽 길인가? 아마 이 길 같은데 아, 한번 일단 내려가 보죠. 진짜 <laughs> 쓰레기 주우면서 뭐 다른 게 힘든 게 아니고 이렇게 차가 없어서 이런 고생을 하게 되네요. 야, 이게 정말 숨겨놓은 뭐 장소라고 해야 될까요? 이 앞쪽에 해변가가 하나 보이는데, 야, 저기 아, 이렇게 왔는데 쓰레기가 제발 있어야 할 텐데, 어, 이게 돌아갈 길도 이제 걱정이지만 일단 야, 여기까지. <laughs> 일단 저기 멀리에 쓰레기가 아, 있는 거는 같습니다. 아, 진모래 해변입니다. 아, 저기 멀리에 아, 쓰레기가 있네요. 그런데 지금 물때가 또 아, 맞아서 빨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자, 일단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참, 네. 아, 어우, 좀 겁나네요. 야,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곳인지. 야, 진짜. 으아. 네. 어, 자월도 진모래 해변입니다. 와, 이건 또 자연석 계단인데, 아, 역시 이게 북쪽 방향과 바다를 와, 접해 있다 보니까 아, 이 쓰레기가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쓰레기가 많죠. 문제는 이제 이 북한 쓰레기가 아, 있느냐의 문제인데, 아, 이게 중국 쓰레기가 이렇게 보이는 거 보니까 네, 분명히 북한 쓰레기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와, 근데 저거 지금 바, 배 위에 떠가는 거 저거는 뭐죠? 바다 위에? 와, 저기 중국까지 가는 것 같은데, 와, 저런 배 처음 보는데요. 와, 저런 배도 다니고 있네요. 자, 자월 진모래 해변입니다. 이 쓰레기는 진짜 많은데, 일단 저기 안쪽에 지금 물때가 있어서 저기 안쪽까지만 먼저 갔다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아, 이게 이 바위를 지금 넘어가면 안쪽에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은 걸로 보고 왔는데, 아, 이 물이 지금 들어와 버렸습니다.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자, 어, 여기까지 지금 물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아, 갈 수 있을까요? 와, 일단은 지금 여기를 넘어가야 되니까 방송은 하기가 어려울 것 같고, 오, 자, 한번 그래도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안쪽에 지금 쓰레기가 쌓여 있는데, 어, 굉장히 높죠? 와, 여기를 지금 일단은 올라왔는데, 자, 저기 안쪽까지 한번 네, 가보겠습니다. 아, 저기 바다 위에 지금 떠 있는 배가 엄청나게 큰 배들이 있네요. 아, 이 안쪽 해안까지 잘 들어왔는데, 아, 쓰레기가 정말 많습니다. 참 이 같은 자월도 아니라도 방향이 어딘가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죠. 여기는 지금 북쪽 해안가니까, 아, 이 앞쪽으로 쓰레기가 엄청나게 많이 쌓여 있는데, 아, 네. 아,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빨간 점퍼를 입고 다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가 빨간색, 핑크색 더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혹시라도 이렇게 제가 낯선 곳에 아무도 없는 이런 곳에서 어, 조난이 되면 정말 빨리 어, 발견하라고 이 빨간색 옷을 입는 이유도 있습니다. 눈에 확 튀니까요. 아, 자, 여기, 와, 여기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 한번 보시면, 아, 자, 그동안에 많이 주운 거긴 하지만 배단물이죠. 대동강에서 나온 배단물입니다. 배단물 어, 페트병인데, 배단물 제품은 많이 주울 수 있었지만 자월도 그리고 그 안에서도 진모래 해변가에서 발견됐다라는 그 지역의 어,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서해 전체 섬을 한번 조사해 볼 계획인데, 자월도 특정 해안가에서 또 발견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순간이니까 어, 굉장히 귀하게 또 의미가 있는데요. 자, 배단물 제품 먼저 하나, 네, 찾게 됩니다. 아, 지금 저기 아, 절벽을 넘어서 제가 이 안까지 들어왔는데, 어, 자, 여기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아, 이런 것도 북한 쓰레기일 가능성이 높은데, 자, 이런 거 이렇게 묶어서 버리는 경우가 아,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말린 남새라고 쓰여 있는 거 보니까 북한 거 맞는데 한번, 네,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에서 버린 쓰레기 가운데 이렇게 묶어서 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자, 한번, 네, 풀어보도록 하죠. 아, 이렇게 지금, 네, 딱 접혀 있었던 건데, 야, 이런 거 풀면 북한 쓰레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맞네요. 자, 매운, 으, 네, 물기가 아직 그대로 있는데 매운 쇠고기 맛 즉석국수죠. 아, 이거 유아 종합식료공장, 저희가 아마 최근에 연평도에서 하나 주운 것 같은데, 아, 그러네요. 자, 이 날짜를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구일로 자, 찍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구일. 자, 그 정도로 이 자월도에서는 최근 제품들이 많이 어, 발견이 되고 있는데, 매운 소고기 맛 즉석국수. 자, 북한에서 이 즉석국수 라면 주로 어, 생산하는 거, 아유, 지금 막 물이 으, 떨어지고 있어서 생산하는 곳만 특정한 공장에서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뭐 유아 어, 종합식료공장, 또 의일종합가공공장, 뭐 이런 곳에서만 주로 이제 라면이 어, 생산되고 있으니까 이게 평양과 지방의 격차가 얼마나 크다는 것을 어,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아, 이거 아주 또 특이하게 뒷부분에 보니까 끓이는 방법이 나오고 있는데 이걸 자세하게 이렇게 또 컬러로 어, 그려놨네요. 아, 이런 것도 그동안에 어, 보지 못했던 건데, 자, 쫄깃쫄깃한 느낌과 얼벌벌한 맛이 있습니다. 이거 얼벌벌한 게 이제 매운맛인데, 자, 요런 소고기 맛 즉석국수 또 하나 찾게 됩니다. 자월도 진모래 해변입니다. 자, 접어놓은 상태 그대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그래도 힘들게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아, 북한 쓰레기를 또 확인하게 되니까 너무 감격스러운데, 자, 계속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안쪽까지 아, 쓰레기가 지금 많이 네, 쌓여 있는데, 여기서 다시 이제 걸어서 나갈 생각을 하니까 까마득한데, 올 때도 차를 잘 얻어 타고 왔으니까 갈 때도 한번 그렇게 또 찾아보겠습니다. 또 다른 거는 지금 보이지 않는데, 이 진모래 해안가, 와, 이런 신발들 한국 것 같지는 않은데, 와, 이 플라스틱 재질 상태나, 아, 그런데 뒷부분에 이렇게 이제 영어가 또 쓰여 있네요. 아쉬운데, 자, 여기 이렇게 끈을 매달아 놓은 게 보이죠? 아, 참, 네, 북한 거라는 흔적이 있었으면 좋았는데 아쉽습니다. 와, 여기 해안가에 얼음이 아직 그대로 네, 얼어 있죠. 제가 조난을 당한다는 게 다른 의미가 아니고, 이렇게 겨울에 뭐 미끄러져서 어, 넘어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많으니까요. 어, 그런 경우에 아, 이렇게 네, 한눈에 띄라고 제가 주로 빨간색 옷을 아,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와, 자, 이쪽으로는 뭐 북한 쓰레기가 보이지는 않는데, 야, 여기서는 진짜 이 사람이 여기 쓰러져도 정말 발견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게 됐습니다. 아, 네, 다행히 지금 물이 빠지고 있어서 아, 길이 새롭게 생겼죠. 아, 와, 자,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자, 자, 이 절벽을 지금 넘어서 어, 들어왔는데, 아, 이게 북한 쓰레기는 이제 한눈에 봐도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저기 앞쪽에 하나 보이시나요? 자, 이게 멀리서 봐도 이런 것들은 이제 너무 많이 주워서 잘 보이는데, 그 복숭아 우유와 같은 계열의 이 오일 건강음료 종합공장에서 나온 딸기 우유죠. 자, 이 우유는 어, 많이 죽긴 했지만 이 생산 날짜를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아까 주운 건 이천이십오 년이었는데 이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 날 생산이 어, 된 거죠. 보관기일이 어, 삼 개월이니까 이건 어, 그동안에 아마 바다에 이제 표류하고 있다가 어, 떠내려온 것 같은데, 아니면 뭐 이쪽은 대부분 다 마을 공공근로로 치우는 곳이기 때문에 어, 이게 뭐 몇 년 동안 이렇게 쌓여 있을 리가 없는 제품, 없는 거죠. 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 날 생산된 딸기 우유 하나 또 찾게 됩니다.